이 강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요번 강의 때는 음악을 분석하는 걸 함께 해보실 텐데요. 쉽다고 하면 쉽고요, 어렵다고 하면 어려운데요. 뭐 여러분은 여러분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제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저희가 오늘 들려드릴 분석할 음악은 귀코 프로젝트에 이제 사용되는 음악이고, 음악가 지미 세르라는 음악가님이 이제 작곡을 하신 음악이에요. 국민체조라는 컨셉으로 음악을 만들어서 쭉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한번 들어볼까요? 몸도 풀 겸. 여기까지만 저희가 분석을 해볼 텐데, 지금처럼 이렇게 편하게 추는 것도 하나의 안무일 수 있는데요. 예, 이거는 이제 그냥 어떤 프리 댄스라고 하고요. 이제 저희는 좀 더 전문적으로 음악을 어떻게 분석하는지 한번 쭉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음악을 분석한다라는 건, 저는 이제 그림으로 하나씩 그리는데 수백 번을 들어야 들리는 음악도 있고 여러 가지입니다. 첫 번째 소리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이게 뭔가 하시겠죠? 제가 또 다음 소리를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laughs> 이게 뭔가 하시겠죠? 또 그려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이거는 다 같은 시간 안에 있습니다. 이 소리들은 네, 한 칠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다 이 칠 초 안에 이 그림이 있는 거예요. 요거를 제가 하나로 다시 그려볼게요.
와, 쉽다고 했는데 쉽지가 않네요. 지금 제가 그린 그림을 한번 설명을 해, 해드려 볼 텐데요. 음악이 자, 빰 따다다 띠다다 빠 빰 이렇게 됩니다. 한번 여기까지만 한번 들어볼까요? 들으셨나요? 다시 다시 해볼까요? 요 뒤에는 왜 안 했냐면 음악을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혹시 들으셨나요? 이게 악기가 두 개예요. 위에 빰빠람 이렇게 트럼펫 같은 악기가 있고 그 뒤에 또 좀 저음의 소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같은 시간대에 있지만 이런 악기가 있는 거예요. 네. 그걸 합쳤을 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거는 혼자서 춤을 다 못 춰요. 이 소리를 다 표현하려면요. 분석이 좀 되셨으면 다음 그림으로 넘어갈게요. 지금 여기서는 음악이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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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이런 소리가 있어요. 제 손하고 같이 보시면 요거를 그냥 아주 쉽게 보면 그냥 북소리니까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해요. 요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네, 여덟 개의 동작을 짤 수 있는 소리예요. 그렇게 봤을 때. 그렇지만 같은 동작을 여덟 번 하셔도 되고요. 자, 요게 계속 반복될 거예요. 요렇게. 제가 분석한 결과 여기에는 북소리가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음악하고 같이 맞춰볼게요. 그러면 여기 안에 또 어떤 소리가 있냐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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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소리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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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그릴게요. 스마일. 얘는 남아있어요. 들어보면 요 중간의 소리가 요렇게 계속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 중간에 둥둥둥둥이 없는 대신 어떤 소리가 하나 더 있는데 그 부분이 한번 들어보시면 요거는 그냥 뚜둥뚱 뚜둥뚱 뚱뚜둥 이런 식으로 그냥 어떤 소리만 기억해주고, 마지막에 뭐가 있었죠? 착! 이런 소리가 있었어요. 거기만 한번 다시 들어보면 착! 뭔가 기계 소리가 있었죠. 다음 소리만 한번 더 들어볼게요. 거의 비슷한 소리인데 두 가지가 추가됐어요. 그림은 똑같이 그리시면 되고, 똑같이 둥뚱은 계속 있고요. 그리고 똑같이 이 소리도 있고요. 근데 어떤 소리가 추가됐죠? 바로 여기가 이제 잉크로 바뀌었어요. 잉크. 잉크 소리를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근데 요 사이에 비리비리비가 하나 들어갔죠. 사실 여기에 소리가 하나 더 있어요. 스네어 소리가 있는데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그 소리를 분석하기에 제가 힘들 것 같아서 그 부분은 뺐는데, 혹시라도 어, 저, 저건 분석 안 했는데 라고 하시는 분 제가 뺐다고 얘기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말로는 쉬운데요, 굉장히 노동이에요. 이렇게 하나하나를 다 분석한다라는 게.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더 쉽게 해낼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어떤 소리가 들어왔죠? 뭔가 윙윙 거리는 소리. 자, 그거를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요. 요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각이 졌죠? 네. 요거는 소리가 네 개의 소리가 있다라는 의미로 저는 분석을 한 거예요. 그럼 요거는 세 개의 소리겠죠? 분석한 걸 조금만 더 해볼게요. 한번 음악하고 같이 한번 들어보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네, 마지막 띠리리띠띵이에요. 띠리리띠띵 이렇게. 근데 그때 또 아까 어디서 들었던 이 소리가 여기 있습니다. 뚜루뚜루뚜루뚜루 이런 소리가 또 들렸을 거예요. 거기 부분만 한 번만 다시 들어볼까요? 마지막. 그죠? 뚜루뚜루뚜루뚜루도 있고 띠리리띠띵도 있고. 여기까지 제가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쉽게 느껴지시나요? 아, 네. 생각보다 그림은 저한테 안무를 짤 때는 지도와 같은 역할을 해요. 제가 다 외워, 외우고 뭔가를 계산해서 만들 수는 없지만 이런 그림을 보면서 아, 동작을 몇 개를 더 짜면 되고 또 어, 이 전체적인 흐름, 아, 갑자기 잉크로 바뀌었네, 뭔가 포인트를 줄 수도 있고 또 이런 액센트들을 좀 더 계산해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중요한 지도라서 안무를 할 때 꼭 이런 지도가 저한테는 사실 필요합니다. 이렇게 음악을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떤 저만의 방법이고 뭐 여러분들은 여러분 나름대로 음악을 분석을 해주시면 돼요. 저도 사실은 이 음악을 듣고 그냥 신나게 아, 이 음악이 하면 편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복잡했어요. 요게 한 음악이 일 분 이십 초 정도예요. 이 일 분 이십 초를 안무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많이 분석을 하는 건데 이 음악에 춤을 추기 시작한 순간부터 전혀 즐겁지가 않아요. 이 안에 지켜야 하고 표현해야 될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 음악을 분석하는 작업이 사실은 이때가 차라리 재밌었다 <laughs> 라고 할 정도로 아, 사실 안무를 하는 작업 자체는 굉장히 좀 더 복잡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 음악은 나름대로 여기 빼고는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미니멀리즘 하기 때문에 이따가 과정이 좀 더 쉽고 재밌을 수도 있고요. 여러분은 어떠셨는지요? 더 이상 이제 저한테 이거는 음악이 아니라 하나의 그냥 좌표고 지도일 뿐이에요. 뭐 신나게 듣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오로지 이 음악 안에 있는 소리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작업을 하고요. 그런 작업들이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이 보셨던 이런 범 내려온다 와는 조금 전혀 다른 실제 저희 오리지널 어떤 무용, 어떤 작품을 만들 때 항상 했던 작업들은 대부분 이렇게 진행이 됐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제대로 움직이러 가볼까요? Let's get it! 왜 자꾸 이 카메라만 보는 거지? 아, 네, 가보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자.